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사조사 2급 2020년 4회 32번 거리 계수 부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입니다. 32번입니다. 한국인인 중국인을 어느 정도 받아들일지 조사 결과 100명 중 30명은 5번에 70명은 6번에 응답하였다. 이때 인종 간의 거리 계수라고 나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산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게 되면, 자, 우선은 요 인종 간의 거리 측정이잖아요. 그럼 어떤 보가더스 척도가 되겠죠. 얘는 무조건 보가더스 척도가 되고요. 보가더스는 해당하는 부분이 가족으로 받아들인다. 원래 7개야 되는데요. 자, 보가더스 척도는 원래는 7개야 됩니다. 7개야 되는데 결혼해서 가족, 그 다음에 친구, 이웃, 직장 동료, 국민, 방문객, 추방. 그래서 총 7개가 되는 게 맞습니다. 7개. 그래서 가장 근거리일수록 거리가 더 짧다. 짧다. 그러니까 1번을 선택하면 매우 근거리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1번을 선택하면 모든 것을 다 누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좀 반대 개념입니다. 우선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누적이라는 것은 아래 거를 선택하면 위에 거를 모두 다 포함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우선 그러니까 상위의 개념과 하위 개념으로 나눠지는데 상위는 하위를 내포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학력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우선 초등학교, 초, 중, 고, 학사, 석사, 박사라고 있다고 가정하게 되면 석사는 여기까지 다 포함을 하는 거죠. 포함을 하되 학사와 석사 간에는 명확한 분리가 있는 것입니다. 이쪽이 상위, 이쪽이 하위가 되는 거고, 이쪽이 상위, 요게 하위가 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은데, 일반적으로 요게 보가더스 척도나 거트만 척도 같은 경우는 위에일수록 더 근접한 거리로서 상위의 개념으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위의 개념은 하위의 개념을 내포를 하는 거죠. 우리 생각하는 거 조금 반대의 개념으로, 배치가 좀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1번을 선택하면 이 모든 것을 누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100명이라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나오시는 거는 100명, 총 100명으로 알려져 있고요. 제가 엑셀로 한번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엑셀로 해볼게요. 깨끗하게 지우고 가겠습니다.
깨끗하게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총 100명이 되는데요. 총 100명 중에 1번부터 원래는 7개까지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5번을 응답한 게 몇 명? 30명이죠. 30명, 그 다음 이쪽이 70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냐? 해당하는 점수 여기다 곱합니다. 여기를 곱하게 되면 여기를 곱하고 해당하는 점수와 명수를 곱한 다음에 얘를 합산을 해야 되겠죠. 합산을 한 다음에 총 응답자 수로 다시 나눕니다. 뭐라 예를 들어 총 응답자 수로 다시 나누게 되면 이게 해당되는 거리 개수, 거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만약에 200명이라고 가정하라고요. 만약 200명 가정하고 이쪽이 뭐 예를 들어서 20명 그리고 10명 30명이죠. 50명 맞나? 100명이 200명이 되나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계속 계산해 볼게요. 계산해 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추방이 20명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놓을게요. 자, 그럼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아, 어렵지 않아요? 해당되는 여기서 근데 가까운 것으로 점수가 낮아야 됩니다. 다시 가까운 것으로 점수가 낮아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기서 하나만 선택하는 거죠. 여기서 하나만 선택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다 선택을 하더라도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1번부터 6번을 다 선택하는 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누적을 했기 때문에 1번만으로 인정해야 되는 것이 보가더스 척도입니다. 이게 상당히 조금 접근하는 방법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죠. 자, 곱합니다. 곱하고요. 그 다음 얘를 다 더합니다. 얘를 다 더합니다. summation으로 다 더한 다음에 여기 나왔던 것을 총 명수로 나누는 거죠. 총 명수로 나누면 요게 인종 거리 측정이다. 그래서 4.8 정도가 되면 요 수준, 이 중간 정도의 수준으로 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요 자료는 5.7 정도의 보가더스의 거리 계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상 사경환이었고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